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은 청학동 갑니다. 청학동.
뭐 문지르시길래 딱 입 닦아주기를 지기를
아따, 뭐 돼지고기도 만나고 홍어도 무침 만나고 무김치, 생김치.
이런 거를 다 집에서 갖고 왔어.
아따, 한번 먹어봐야지.
아, 수저가. 그냥 지경이 가시냐고 그 말은 게로 수저 쳤네.
먹고 어, 먹어 먹어.
얼마 먹고 준다 그래서 하나 더 드셔.
내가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.
너무 적어.
아, 이것도 많네. 반찬이 맛있으니까.
이건 부드럽고 맛있게.
왜 안 앉았어? 여기 앉아.
언니, 언니, 언니 앉아.
여기 앉아. 자리를 왜 비워놓고?
이놈 오느라고 고생했어.
저요?
여 해장술 하는 거예요.
장보기.
저 언니 어저께 많이 먹었어도 해장술 한 잔 해보라.
죽 짭섰으니까 죽 먹고 난 뒤 주라니까.
아니 먹어 먹으면서 먹어. 여 언니 한 잔 해요.
아침에 이거요.
안 먹으면 놀라가고 안 먹으면 반칙이야.
아침에 이거 뜨겁게 데우느냐고.
완전 완전 꽃밭이네. 꽃밭, 꽃밭이요.
뭐 역박이요 오빠.
아이고.
꽃밭, 꽃밭.
오빠. 오빠. 좋아. 내가 좀 언니가 아니에요.
청일점.
애시요. 화장실 기사님 한 잔 앉지 말어.
아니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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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은 거 참기름 있잖아. 참기름.
소매 소매.
넣었어요, 넣었어요.
아니 오빠 맛있죠?
맞아.
넣었어?
됐어. 음 맛있죠.
네.
<laughs> 지랄하네.
여기서 밥 먹으면 안 된대. 사장님.
어. 나 이걸로 하나 있으니까 주는 게.
이 산골짜기 저 비비채 리조트가 있네.
너 갖고 왔거든. 비상에 있는 약.
단풍이 조금씩 들었네.
아침에 먹는 약은 먹어?
화장실 보고 오늘 오늘은 저 청학동 그 삼성궁 들렸다가 그래서 잠깐 관광하고 삼천포로 간다네. 삼천포 가서 점심 먹고 또 배 타고 유람선 탄다는데, 유람선이 두 시에 출발하는데 시간이 안배가 될란가 모르겠다. 유람선이 저는 타면 좋은데 두 시에 딱 정해져 가지고 그래도 좋고 엔진 소리도 좋고 한번 열어볼까요? 음.
물도 많이 있고. 아이, 우리 정비사가 이것도 다 갈아버렸네. 벨트도 다 갈았다네. 우리 지정으로는 공업사는 갖다 대면은 지 마음대로 다 수리해버려. 하고 돈만 주라고네. 그게 좋죠. 손님들 싸갖고 뭐. 타이어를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까운데 겨울에 쓰려면 또 바꿔야 되나 어째야 되나.
아줌마들은 그래도 사람도 제일 괜찮다고. 수도 있고. 아주 차, 여기 완전 꼬불길이구만. 저 빈자리가, 빈자리에 이게 있어서 하나 갖고 왔어.
여러분들 콧구멍 떠서 한번 드시걸라?
콧구멍 떠. 나도 처음 들었어, 평생에. 내 평생에 처음 들은 소리야.
바나나, 바나나가 추억에 남으신데, 바나나.
아. 왜? 아, 아 저기, 저기가 웃겨서, 미숙이가.
아, 미숙 씨 바나나.
아까 한참을 웃어. 아이, 다리에 불나.
또 생각. 아, 앞에서 보시면 주무시다 웃으시지 마셔요 또. 저기 오늘 오늘 나들이 갔다 오더니 이 사람이 뭐 걸 봤나.
아니, 양님이는 또 휴지를 잡아가지고 망에다가 오이를 집어넣어갖고 그 짓을 하나. 아주 그때도 배꼽을 잡았어 나는. 아, 처음 봤어 그때. 근데 이제 몇 번 봐서 그래. 응. 완전히 꼬불길이네 여기. 운전하시기 힘드시겠네.
아따 진짜로.
완전히 그냥 그냥 완전히 S자 코스고만 여기.
여기 삼십 년 전에 올 때에는 포장도 안 돼갖고
어. 아이고 힘드셨겠다.
앞에 차 오면은 스카이, 스카이도 안 되고 혼났어요, 혼났어 완전히.
그러게. 아이고. 여기도 근데 조금 넓혀야
음.
감이 꽃감 감이
되겠네.
넓, 넓히면 안 돼요, 그냥.
많다 여기.
안 돼?
이런, 이런 데 넓히면 재미가 없어.
완전 꼬불길.
예, 꼬불꼬불 해야지.
삼성공 나오네.
자꾸 도로를 피우고 피고 막 또 뭐 사 차선 하고 오면 재미가 없는 거야.
어. 하긴 그래요.
이렇게 꼬불꼬불 차도 안 다, 차도 안 다니는데 이렇게 하면.
이 꼬불길도 좀 있어야 되고. 예. 여긴 또 뭐야? 화성 행궁이라고 써있네.
여기 이제 다 식당, 그
어, 완전히 그냥 여기 청학동 먹거리구만.
김봉곤이 그 서당도 있고. 아까 저쪽 우측으로 올라가면
거기 김봉곤이 서당이 여기 어디지? 아까 지나왔죠?
그러죠. 네.
어, 그 다현이 아버지.
음.
저, 다현이 아버지 청학동이 아까 저 보이더라고.
저기 김봉건이 그 아까 아침에 청학동 그거에다가 다 집성촌이더라고요.
예. 어.
다 일가 친척이더만.
아니 거기 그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서당이 안 돼갖고 바꾸게 생겼는데 다현이 때문에 먹고 산다고.
그렇죠.
서당이 저기 애들이 없어갖고. 어.
저
우리 돈 내고 매표 끊어야 돼 여기. 이것까지 끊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? 육천 원인가 팔천 원씩. 케이블카는 저거 하고 이건 끊어줘야 될 거야. 어, 개인 플레이하고 이것까지 끊어줘야 될 거야. 응.
여덟, 열, 열둘, 빨리 오세요. 여덟 명만 오면 돼, 여덟 명.
아, 여러분께서는 이제 마고성 삼성궁 도착했습니다.
저 일만 팔천 원짜리도
저기 주차비는 안 받는다고 말도 안 돼. 주차비를 저 밑에서 내가 의자 놓고 받아야겠다.
그러니까는 돈도 안, 안 받으면서 내가 아주 뛰어다니네.
아니 나 저
그런데다가 어제 그 새끼는 한 놈은 와가지고 십팔, 십팔 어디저기.
응.
아, 거기다가 이렇게 앞에 대놓고 있으라고.
어.
다 기사들이기 때문에 이해하고 나갈 때 빼주고 하면 된다고.
그렇지. 빼주지. 그렇지.
굳이 내려와가지고 시성기를 아주 잘 갖다 내려보냈어요.
<laughs> 어. 아니, 한, 여기 안 와본 사람이라 그렇게 그러지.
아유, 내가 유도.
내가 앞으로 좀 빼놓게. 저 아래도 몇 대 서 있고. 삼성궁이라 입장료가 오천 원. 오천 원이면 너무 비싼 것 같다. 개인이 하는 건데, 여기는 이제 경로도 돈을 받아요. 경로도 칠십 세 이상으로 또 산정됐네. 보통 만 육십오 세인데 여기는 칠십 세. 칠십 세도 오천 원. 그렇습니다. 아, 다 버스도 오늘 많이 들어와 버렸네. 오랜만에 오니까요, 주차장도 해놨네. 주차장도 깨끗이 해놨네. 옛날에 여기 사설 주차장이었는데, 옛날에 여기 주차장 주인하고 싸운 일도 있었는데, 십 분 쉬었는데 만 원 주라게. 아이고, 이 동놈의 새끼. 이게 뭔 고기요?
어떤 거? 이거?
어, 이거 뭔 고기?
참돔이지.
고기 이름이요?
예.
살이 통통 쪘네.
살이 엄청 찌다요.
음.
광어도 살찌지, 참돔도 살찌고.
광어도 통통하네.
이 작은 거는 오천 원 더 줘도 이 큰 거가 낫지, 작은 거는 살이 없습니다. 오늘 고기 잘 뜬 거예요. 어, 너무 맛있겠다.
여기는 그러면은 사장님이 직접 떠줘요? 돈, 돈도 안 받고?
우리는 우리가 고기 떠줘요. 식당에서 떠주는 건 아니고 우리가 떠주는 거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전라도. 아니, 강원도는 떠준 데가 따로 돈 받더라고.
예. 우리는 떠주는 거는 돈 안 받아요.
음, 그래야지. 이중으로 돈 들어. 또 먹는데 또 돈 들고. 세 번, 세 번 먹어야, 세 번 돈 내야 돼. 안 하고가 맛있는데요.
예, 안 오고도 맛있고 한우도 맛있고.
사천 바다 케이블카. 우리 엄마들이 케이블카를 돈 든다고 안 탄다. 또 그냥 타자. 싸매갖고 타잔 사람한테는 못 해봐. 먹자 하는 사람한테 못 해보고. 버스 기사님 휴게실. 와, 케이블카 멋지네. 야, 이렇게 오면 관광버스 기사들 이렇게 휴게소도 하나씩 있어야지. 안에만 들어가 버렸습니다. 아, 신발을 벗고 들어왔어요. 아이고, 여러분, 저 기사 휴게소 어, 왔습니다. 소파에 앉아서요. 오늘 보니까 어, 우리 엄마들이 막 와가지고 가지고 그냥 케이블카 타자, 뭐 무지개 다리 가자, 서커스 보자, 집에 가자, 다들 걸어작작인데, 에, 결국은 어, 케이블카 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총 이십 명이 왔는데 열여섯 명만 타고 또 그 중에서 네 명은 또 차이가 있는다네. 아이고, 네 명 때문에 또 차 에어컨 시동 끌 수도 없고, 그래서 휴게소에 와갖고 앉아서 어, 여러분한테 예, 말씀드립니다. 개인은 만 팔천 원, 단체는 만 육천 원, 사천 시민은 만 삼천 원, 국가보훈처 만 오천 원, 장애인 만 오천 원, 경로자 만 육천 원.
섬진강 휴게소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식사하시고 저녁 식사 싸온 걸로 식사하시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관광버스 승기사였습니다.